그럼 다음은 어떡하지? 어디로 가는 거야?
아마 쉐도우밀크 쿠키처럼 다른 비스트들도 제 친구들의 soul gem을 되찾기 위해 공격했을 거예요. 다들 몸을 되찾았고 저희들에게 원한이 깊으니까요.
으, 비스트들을 봉인하는 마법을 찾았다면 좋았을 텐데 쉐도우 밀크 쿠키가 우릴 여기로 오게 하려고 한 거짓말이었겠지?
그 마법이 여기 있다는 건 맞아요. 그의 거짓말이에요. 하지만 아까 쉐도우밀크 쿠키와 잠깐 아공간이 연결됐을 때 뭔가를 봤어요. 쉐도우밀크 쿠키가 봉인당하던 순간 그를 가둔 포크에 뭔가 비치고 있었어요. 아주 찰나여서 쉐도우밀크 쿠키는 인지하지 못한 것 같았지만요.
뭐? 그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그걸 알아보려면 일단 크리스피 대륙으로 돌아가야 해요. 친구들을 만나서 무사한지도 봐야 하고요. 예정보다 여기 너무 오래 있었어요.
세인트릴리 쿠키는 괜찮을까?
그럼요, 괜찮을 거예요. 세인트릴리 쿠키는 언제나 자신의 질문에 대한 답을 반드시 구해오는 애였거든요. 내가 이겨냈다면 너 또한 반드시 이겨낼 거야. 난 너를 믿어. 세인트릴리 쿠키.
그럼 이제 크리스피 대륙으로 우리 집으로 갈까? 자, 출발!
네, 출발!